브이 육십. 어, 디자인 계속 볼수록 괜찮네. 그렇고, 자, 이쪽에 지 칠십 측면 한번 좀 볼까요? 지 칠십의 측면, 지브이 칠십의 측면.
안녕하세요. 모비티의 멘트드라이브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좀 시승차를 좀 받으려고 왔는데, 오, 특이하게 새로운 차를 좀 발견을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사실 제가 뭐 삼각대나 뭐 이런 걸 다 갖고 오지 않고 차만 오로지 받으러 온 상태여가지고 영상이나 뭐 이런 음성이 사실 좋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걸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어떤 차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건 지 칠십이죠. 이렇게 돌아오면 짠! 나타났습니다. 바로 지브이 육십입니다. 어, 최근에 제가 글도 좀 하나 썼었는데, 어, 멀리서도 지금 보이지만, 보이세요? 지금 안에 시트가 굉장히 밝게 라인이 빛나고 있어요. 오, 존재감 있는데요. 밤에 보면은 이제 지브이 육십은 시트만 봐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컬러가 하얀색인 지브이 육십을 좀 보고 있어요. 처음에 이제 컨셉트가 공개됐었을 때는, 어, 약간 형광 연두색, 저 안에 있는 시트 컬러 같이 그런 색깔을 좀 보여줘서 사람들이 조금, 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제네시스인데? 약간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했었죠. 근데 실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어, 하얀색은 좀 디자인이 그렇지는 않아요. 어, 아까 옆에 보여드렸던 지 칠십처럼 약간 램프가 그래도 조금 동그란 느낌이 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날카로운 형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그 지 칠십의 헤드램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 칠십의 헤드램프 형상하고는 조금은 다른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 느낌이 좀 다르다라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한 가지 더 다른 부분이 있는데 진짜 중요한 거죠. 제네시스의 엠블럼입니다. 일단 지 칠십의 엠블럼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기존의 제네시스 엠블럼은 약간의 좀 쓰리디 형태로 좀 튀어나와 있는 형태를 좀 보여줬어요. 하지만 이번에 지브이 육십이 되면서 엠블럼이 바뀌었습니다. 그 엠블럼 보여드릴게요. 엠블럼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 굉장히 오묘한 느낌이에요. 아, 시계 뒷판에서 보여주는 듯한 느낌이 있죠. 좀 고급 시계 뒷판하고 좀 비슷할 정도로 디자인이 약간 브라운 컬러를 넣은 제네시스 로고가 있는 부분이 있고 약간 이렇게 평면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로고 자체가 조금 별도의 제네시스가 좀 달라졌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걸 형상화하고 있죠. 자, 이렇게 전면 디자인 좀 보고 있는데, 어, 전면은 조금 생각보다 내연기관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뭐 원래대로라면 약간 이런 인테이크 부분이 그 메쉬 타입으로 있을 필요는 사실은 없거든요.
그런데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내연기관과 큰 차이가 없는 프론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게 귀엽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공격적인, 어, 범퍼 형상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좀 강조를 하고 싶었던 것도 있어요. 이 부분 보면 굉장히 스포티하죠. 블랙 베젤을 굉장히 많이 넣어서 램프가 잘 안 보이는데 이 안쪽에 이제 쿼드 형태의 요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고, 디알엘 자체도 요 형태를 그대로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다섯 개, 위에 다섯 개, 아래 다섯, 다섯 개의 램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약간 민트 컨셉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프론트가 약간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어, 최근에 현대기아차 대부분이 약간 금형 기술이 굉장히 좋아졌다, 철을 다루는 기술이 좋아졌다라고 느껴지는 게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그리고 귀엽게 요 삼각형 형태, 제네시스의 상징인 이 날개 부분하고 굉장히 닮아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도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론트가 포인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측면을 좀 넘어가기 전에 이쪽 바퀴하고, 어, 타이어하고 휠을 좀 보고 싶어요. 근데 타이어하고 휠은 의외로 전기차답지 않은 미쉐린 타이어를 쓰고 있는데 이오오에 사십오에 알 이십 인치 타이어예요. 근데 형상이 제가 봤을 땐 아직 과도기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브이칠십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근데 이 디자인 자체는 전기차 전용의 휠 타이어의 느낌은 아니고 아무래도 내연기관과 동일한 휠 타이어를 좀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디자인 부분은 요렇게. 그리고 최근에 이브이식스도 그렇고 아이오닉 파이브도 그렇고 clamshell hood를 좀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어져 있는 형태의 이 프론트 열리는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요 디자인 요새 이제 트렌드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전면에 좀 특이한 부분이 좀 하나 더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크롬이 앞을 좀 두르고 있어요. 이런 디자인은 사실 흔치 않는데 웬만한 차들은 이렇게 전면에 이렇게 동그랗게 두르는 형태는 잘 보여주지 않죠. 아, 이게 후레쉬를 켜니까 이 안에 시트가 굉장히 빛나네요. 어, 그리고 이 전자식 사이드 미러를 쓰고 있어요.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는 개인적으로 디자인 너무 별로였는데 제네시스에서는 굉장히 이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에요. 이렇게 카메라랑 사이드 미러가 깔끔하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잘 연결돼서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이 좀 되어 있는 부분들, 사이드 라인을 좀 한번 멀리서 좀 한번 볼게요.
확실히 이브이식스나 지브이, 아이오닉 파이브와는 좀 다르게 지브이육십만의 그런 캐릭터 라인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드는 깔끔하게 올라가는 느낌인데, 어, 제일 좀 디자인 포인트 중에 이제 C필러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좀 많았어요. 어, 저도 이 부분이 좀 특이하게 다가왔는데 이렇게 번개 모양의 C필러는 저도 처음 보거든요. 전기차임을 좀 강조하는 느낌이긴 한데 이게 좀 오히려 깔끔함을 좀 해치는 부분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여기 하이 글로시가 이렇게 블록, 블랙 처리가 되어 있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오히려 그냥 차라리 램프나 무드등 같은 걸로 포인트를 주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측면은 그렇고 전기차 충전구가 특이하게 뒤쪽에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실내 자체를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원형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인지 몰라도 이 주유구라고 하긴 그렇죠. 전기차 충전구가 약간 주유구와 비슷한 형상의 위치에 있고 위치 자체가 되게 굉장히 펜더 위쪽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후면을 좀 넘어갈게요. 후면 좀 멀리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후면 보시면 역시나 제네시스의 상징인 이 두 줄, 두 줄은 이렇게 좀 살리면서 좀 날카로운 형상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이 굉장히 펜더가 두툼하게 되어 있어요. 이쪽 보시면 두툼한 느낌이 좀 있죠. 그 리어 램프하고 이어져 있는 부분 자체가 펜더가 굉장히 굵게 되어 있어서 아, 이 차의 볼륨감은 리어 쪽에 좀 힘을 많이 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전기차인데도 불구하고 스포일러가 굉장히 커요. 물론 공력 성능을 굉장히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성능 자체는 뭐 사백 마력까지 낸다라고 해요. 뭐 듀얼 모터를 쓸 거니까 이브이식스보다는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내는데 이브이식스의 지티 모델보다는 또 높은 성능을 내진 않는다라고 하니까 조금 그 부분은 조금 아쉽게 다가오기도 해요. 어, 아무래도 이게 이지엠피의 첫 번째 제네시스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균형점을 잡은 게 아닌가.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지거든요, 고성능을 달리다 보면. 그리고 배터리 사이즈도 듣기로는 일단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높고 이브이식스와 같은 배터리 사이즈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리어 부분은 약간의 고성능 부분을 강조한 것 같아요. 자, 리어 부분을 좀 다시 보시면 이렇게 선이 굉장히 날카롭게 잘 꺾여 있고 이 트렁크 자체가 이렇게 네모나게 조금 형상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위쪽으로 열린다고 보면 되고, 여기에 트렁크 열리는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실내가 사실은 제일 궁금하네요. 저렇게 반짝거리는 라인이 좀 있, 있어서. 그리고 rear lamp하고 turn signal lamp하고는 일원화되어 있진 않고, 아래쪽에 저 반사판 있는 부분이, 어, rear, 어, turn signal이 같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시나 전기차답게 당연히 배기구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어, 사실은 좀 저는 더 멋있게 하려고 그러면 그 후면 유리 쪽에 스포일러를 하나 더 달아줬으면 어땠을까. 그랬으면은 조금 더, 어, 비가 들이치는 것도 막아주고 좀 디자인적으로 좀 날카롭지 않았을까 하긴 하는데, 약간 에스유브이적 성향도 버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 V가 에스유브이의 V는 아닌데 어쨌든 조금 더 이 형상 자체가 에스유브이 형태도 보여주면서 약간 스포티한 느낌, 약간 요새 쿠페형 에스유브이들하고 비슷한 형상을 좀 가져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엑스식스라든지 엑스포 같은 비엠더블유 계열, 그리고 지엘씨 쿱이나 이런 계열들하고 비슷하게 약간 포르쉐의 카이엔 쿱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이 펜더에 좀 담으려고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음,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볼륨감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어, 뭐 실내나 이 안쪽 전고 공간 자체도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브이칠십하고 높이를 좀 한번 비교를 좀 해볼까요? 어느 정도 높이가 되는지. 제가 일단은 지브이육십의 측면을 한번 보고요. 그래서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어깨선을 대보겠습니다. 어, 여기 지브이칠십 있어서 잠깐 서봤는데 확실히 지브이칠십이 훨씬 더 높네요. 제가 지금 높이를 대략적으로 동일하게 가져가 보려고 하는데, 자, 확실히 지브이육십의 높이가 조금 더 낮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에스유브이의 높이에 준하지만 그렇다 그래서 에스유브이만큼 높이가 아주 높지는 않네요. 어, 이게 형광이 굉장히 실내 라이트를 켰더니 이 부분이 좀 불이 다 들어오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멀리서도 이제 알 수 있지 않을까. 요, 요 특이한 소재네요. 실내가 너무 궁금하고 이렇게 안쪽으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카메라로는 좀 보여드리기가 어렵네요. 이게 크리스탈 스피어가 들어간 부분이 굉장히 핵심인데 이 차는 실차가 나와서 직접 동작하는 거를 시승차로 좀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GV60 뭐 처음에 민트 색깔, 아, 연두 색깔, 그 형광 연두색이 나왔을 때는 사실 다들 사람들이 아, 이게 뭐야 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뭐 블랙 컬러라든지 최근에 좀 컬러들이 좀 어둡고 좀 무채색이 좀 나오니까 아, 그래도 뭐 디자인 나쁘지 않네 이런 평으로 살짝 돌아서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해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좀 바라보는 것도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쿠페 형태의 느낌도 살짝 들면서도 전체적으로 에스유브이 라인도 살짝 가지고 있는 이런 멀티 퍼포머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허, 실물이 훨씬 나은데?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보면 볼수록 어, 특히 이 측, 전측면, 전측면에서 보면 어, 디자인 굉장히 이쁩니다. 깜짝 놀랄 정도로 어, 괜찮아요. 이브이식스 디자인을 제가 좋아하는 편인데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laughs> 지금 제가 이브이식스에 조금 디자인에 더 점수를 주는 편인데 어, 그거 못지않게 제네시스 지브이육십도 디자인 굉장히 이쁘네요. 아, 괜찮네. 이거 생각보다 되게 날렵하게 잘 다듬었어요. 선 자체도 그렇고 이 선이 굉장히 민트 컨셉트를 제가 좋아했었는데 그 컨셉트를 잘 반영을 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디자인 괜찮습니다. 이건 실물이 나와 보고 실내 인테리어 좀 보시고 좀 얘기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새로운 차를 좀 보고 나니까 어, 기분이 되게 좋네요. 아, 점심도 못 먹고 지금 열심히 촬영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고 실차 나오고 그 다음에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제 실차를 본 입장에서는 어, GV60 사전계약 그냥 일단 무-, 전기차는 무조건 걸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걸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한번 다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지금 지브이육십을 좀 살펴봤고요. 어, 실제로 시승차가 나오면 한번 좀 얘기를 좀 다시 한번 해보고 싶고요. 특히나 실내가 너무 궁금합니다. 크리스탈 스피어라는 부분이 너무나 궁금해서 요 지브이육십과 함께하는 시승기는 나중에 한번 기회가 닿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비티의 맨투 드라이브였습니다.